안녕하세요. 산좋아TV입니다. 오늘 설악산에 왔어요. 제가 오늘 게스트 두 분을 모셔갖고 왔는데요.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설악산 대청봉 올라가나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공룡능선 가나요?
아니요.
아니, 그러면 대체 두 분은 어딜 가시는 거예요?
천불동 계곡 단풍 보러 가요.
천불동계곡 단풍 보러 가요.
여기 돌들 어떻게 하얘냐? 왜 이런 거야?
아, 이 비선대입니까? 야, 진짜 멋있네.
먼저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네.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물이 많은 거예요? 와, 태풍 끝나고 진짜 거의 한 2달 동안 가물었는데, 야, 이 설악산에는 물이 마르지가 않네요. 마르지가 않아. 야, 이거 위 좀 보세요. 위에, 위에, 위에. 야, 진짜 비경이네요, 비경. 그 앞전 영상을 많이 못 담았어요. 저희가 소공원에서 여기가 비선대 삼거리예요. 여기까지 3km고 약 1시간 정도 그냥 보통 트레킹하는 코스고요. 그 제가 있는 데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왜 공룡능선 탈 때 마등령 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저희가 오늘 진행할 방향은 이쪽 천불동 계곡이에요. 이 비선대 삼거리에서 그 양폭 대피소까지 약 3.5km 한 2시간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갈게요.
Summer is ended, the leaves are turning brown. Red and yellow, soon they'll be falling down. Not now, I'm not ready, not just yet. I'm not ready for autumn. Autumn comes too soon. Autumn comes too soon. The light that flickers will blow out with a sigh. All that blossom will wither away and die. Not now, I'm not ready, not just yet. I'm not ready for autumn. Autumn comes too soon. I'm not ready for autumn. Autumn comes too soon. Autumn comes too soon. Autumn comes too soon.
저희 오늘 소공원에서 아까 비선대 삼거리에서 천불동 계곡으로 올라와서 양폭 대피소에서 식사를 하고요. 일행 한 분은 힘들다고 이제 대피소에서 부근에서 쉬고 계시고, 일행 한 분과 여기 지금 천당폭포까지 왔어요. 저희가 오늘 목적지는 이 천당폭포까지고요. 여기 지금 단풍이 이쁘긴 한데요. 태풍하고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그 단풍 나뭇가지들이 많이 이렇게 떨어지고 말라서 이렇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양이 풍성하지가 않아요. 이미 비하고 태풍 이런 것 때문에, 바람 때문에 다 떨어질 건 떨어지고 보시다시피 이 정도입니다. 오늘 20년 10월 15일 현재 설악산 천불동계곡 단풍 상황입니다. 산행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이제 또 내려가겠습니다. 네, 밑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천불동 계곡에서 내려와서요. 아까 비선대 삼거리에서 지금 소공원 주차장으로 가고 있어요. 한 40분에서 30분, 40분 정도만 가면은 주차장에 도착을 하고요. 오늘 20년 10월 15일 설악산 천불동계곡 단풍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산행하시기 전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